이 시편 칠십팔 편은 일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 꽤 긴 본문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고 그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살아가는 와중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 계속해서 인간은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거예요. 뭐 그 죄의 형태가 어떠하든지 간에 우상을 섬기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하든지 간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럼 그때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인간들을 구원하시고 인간들은 또 죄를 짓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은 늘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지속적으로 늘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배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편이세요. 왜냐하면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이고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보면 사람은 세대와 세대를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범죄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끝없이 사랑하시지만 이 하나님께서 사랑의 줄기를 내려주시면 인간은 끝없이 죄의 줄기 가운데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분노를 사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는 인간이 죄짓고 하나님 앞에 문제를 일으켜서 하나님께 혼나고 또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것 말고 그 뒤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 그게 어디에 있냐면 바로 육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아멘. 먼저는 무엇입니까? 바로 유다 지파와 시온산 같은 곳을 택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유다 지파와 시온산이 어떤 곳입니까? 예, 가장, 가장 크거나 가장 위대한 어떤 인정받을 만한 장자가 아니라 작은 지파, 또 작은 곳, 하나님께 사람들이 이렇게 막 집중해서 보지 않는 곳을 하나님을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또 유다 지파의 그 이름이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찬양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계속해서 돌아보시는 그 목적에는 무엇이 근본이 되어야 될까요? 찬양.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있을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선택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무엇입니까? 바로 칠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아멘. 마찬가지죠. 어, 다윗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양치는 자였어요. 근데 그 양치는 역할은 당시에 가장 연약하고 힘없는 사람이 하는 일이었죠. 형제들 중에 가장 막내인 야곱이 그 일을 감당했잖아요. 그런데 그 연약한 야곱을 누가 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해서 사용하시니까 민족을 다스리는 지도자로 하나님이 이끌어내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방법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늘 하나님 곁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곁에 있으려면 우리의 입술에서 늘 뭐가 나와야 될까요? 원망과 뭐 분노와 미움과 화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감사와 기도와 찬양이 우리 입에서 흘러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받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또 어제 우리가 팔복의 마지막 말씀을 나누었듯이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구원해 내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다윗과 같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라도 그 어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끌어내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듯이 아무리 연약하고 작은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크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사람인가가 아닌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어, 인간은 연약해서 계속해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은 늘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만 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우리 안에 은혜를 베푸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기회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유다 지파와 같이 다윗과 같이 때로는 작고 보잘것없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기뻐하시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서도 환난 중에서도 늘 기뻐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침에 시작하는 순간부터 밤에 잠자리에 드는 모든 순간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어 육신으로 피곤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영적으로 시험에 들지 아니하도록 주여 늘마, 날마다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